어음 어딨소? 네. 어여, 어음 내놔요.
썩을 놈이 누가 누굴 깔고 앉는 거야?
송파마방이 지옥이 되길 원하시오?
그건 또 뭔 헛소리야?
세상이 지옥 같다고들 하는데 진짜 지옥이 어딘 줄 아느냐? 파산한 객주가 바로 지옥이다. 우리 아버지가 차인들한테 늘 하시던 얘기요.
네 아버지 잘나고 똑똑한 게 여기서 왜 나와?
쌀 대준 사람들, 소 여물 대준 사람들, 속값 못 받은 화주들, 돈 달라고 아우성들 치고 식솔들은 길바닥에 내몰려 오갈 데가 없어져. 하루아침에 떼거리 걱정해야 되는 바로 그게 지옥이란 말이오. 형님이 어떻게 우리 마방을 지옥으로 만들려고 하냐고요?
나가 왜 송파마방을 지옥으로 만들어? 나가 지옥으로 만들고 싶은 건 송파마방이 아니라 바로 조상들이야!